에, 오늘 이제 팔월 이십칠일입니다. 에, 오늘은 <laughs> 텃밭인 난지가 흉년이 들어가지고, 아, 어제도 하는데 입질을 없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바람도 쐴 겸 해서 에, 여기 바로 이 한강철교, 내가 주로 이제 이 한강철교 위에 중지대를 보고 이렇게 했었는데, 오늘은 한강철교 바로 아래 이 포인트에서 어, 낚시를 하려고 지금 낚시 세 대를 세팅을 했습니다. 제일 오른쪽 대는 육십삼 빌딩, 예? 육십삼 빌딩 정중앙을 보고 어, 이렇게 던질 생각이고, 요거는 저기 저기 저 건물 저걸 보고 때려야 되겠네. 그 다음에 제일 왼쪽 대는 저기 보이는 건물을 보고 이렇게 지금 던질 생각입니다. 근데 얘가 보니까 아, 물빨이 좀 있어요. 물빨이. 예, 물빨이 좀 있는 데가 좋습니다. 장어 낚시는 약간 물빨이 이렇게 좀 흐르는 데가 좋아요. 아, 대부분 이제 이렇게 와서 보면은, 음, 던지는 그, 그 뭐야, 그 표적지, <laughs> 표적, 그거는 물 색깔 보고, 여기는 이제 한강철교 교각과 교각 그 사이, 그러니까 물이 요렇게 흐르니까 거기가 이제 골이 아니겠느냐 싶어 가지고, 어, 뭐 대부분 다 그렇죠. 뭐 그런 기준을 가지고, 어, 투척을 하는 거죠. 에, 과연 오늘 밤에 여기서는 좀 입질을 해줄지 기대감을 갖고 저녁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만큼 한 열 시쯤에, 한 열한 시쯤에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, 내가 이제 이 한강 전역을 어, 거의 안 돌아다닌 데가 없어. 김포대교 북단, 김포대교 남단, 전어리마을까지 갔으니까, 그 밑에 야구장까지 가, 가서 낚시를 했으니까. 그리고 요 위로는 한남대교까지, 그 다음에 잠수교 넘어서 서래섬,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숲 포인트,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팔팔 도로 그, 아, 그 원불교에 있는 그 포인트, 거의 뭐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어요. 여 북단 동작대교 이천동 포인트 뭐 뭐 뭐 다 돌아다니는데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, 에? 난지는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난지는 그냥, 어? 너무 자주 드나들었고, 한강 전역에 낚시, 장어낚시 포인트란 포인트는 다 돌아다닌 것 같아. 자, 이제 저녁 낚시를 에, 한번 큰 입질이 올 거라 생각을 하고, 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